하면 이러죠.
아, 노잼무라.
아,
돼지 돼지. 쟤도 일 인 큐다. 베토벤.
아, 호그 싫어.
호그. 아, 뭐로 맞춰야 되지?
먹으면 그래도 뭐 그냥.
잘 할 수도 있,
아, 그러니까 조합이 어떻게 맞춰야 될지 몰라가지고 진짜.
그러니까 맞추기가 힘들어서 싫어.
아, 고, 야, 근데 나 진짜 하나무라 공격은 진짜 뭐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
그건 그래.
어떻게 뚫어야 될지.
<laughs> 그니까요.
엄청 애매해요. 특히 메이 나오는 순간 진짜 애매해지고.
근데 요즘에 모든 맵에서 삼삼 쓰면 끝나는데 솔직히. <laughs> 메이가 제일
음,
<laughs> 만능,
빡세지 삼삼한테는.
그거 인정.
삼상 만능썰.
그리고 그리고 윈디자가 거의 거의 맞나.
아 진짜 만능이야?
윈디자가 맞는.
어, 윈디자도 요즘에 사기긴 해.
삼삼 할까? 여긴 진짜 삼삼 괜찮잖아.
<laughs> 안 괜찮은 맵이 있나요?
근데 이거 호그 껴 있어가지고 하려면은
얘는
아,
자리아를 빼던가 브리를 빼던가 해서 사탱하던가 해야 되는데.
사탱?
그래서 호그는 솔직히
사탱을 하라고?
그, 그 예전에 미국이랑 영국이 할 때 육십구만 국도에서 했을 때 그것처럼
그러니까 그렇게 하던가 아니면
아, 이게 뭔데? 그래서 난 뭐 하라고?
그래서
하고 싶은 거에.
뭐, 뭘 할지 모르겠다. 딜해야지.
윈스?
다리야 괜찮지 않아? 별로야?
왜요?
뭐야 뭐야 뭐야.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똥캐 나왔다, 똥캐.
한조, 위에 한조 있, 트레도 있는 것 같은데.
호그, 아니 한조 부좋아. 한조 헤드 맞았는데. 이거 사실 쟤네 자리야 방벽 다 둘 다 빠졌을 때 이속 키고 들어가면 쉬운데.
맞아? 애쉬, 애쉬. 잠만, 나,
아 호그야 그만 맞아. 진짜 붕괴 오져요.
나 힐 좀 받고.
방벽 깨졌, 아닌가? 거의 깨졌는데?
아, 나 고에너지긴 한데. 얘네 방벽 없어.
방벽 갈아줘야 돼. 와야.
응? 그거 어떻게 들어가지?
아, 야, 호그 때문에 힐이 <laughs> 딸려.
그러니까 호그 안 돼. 이래서 호그가 너무 안 좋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호그는 방벽도 없고 그래가지고 그냥 살덩어리라니까요, 살덩어리.
어, 뭐 탱커야 저게 무슨?
방벽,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나 들어간다?
초월 쓰면서 들어갈까? 초월 쓰면서?
뭐 잔다. 뭐 자, 뭐 자.
네, 뭐 다요. 메르시였어.
아나, 야 메르시 가자.
나이스. 얘네 망치 조심, 망치 조심. 있나?
애쉬 필.
잠만. 나이스. 라인만 보자.
할만해 할만해.
펌피드 딱히.
라인, 라인, 힐 밴이야.
라인 부좋아. 라인 필?
애쉬는 왜, 용아 와라.
용 갖다 버렸네.
그러게. 바꿀 건가 보지 뭐.
아, 감자전 들어온다 그랬구나.
안, 안 바꿨는데?
아, 못 봤어. 미안, 미안.
아, 까비.
아, 진짜요?
안 바꿨어.
가자.
간판에 들어와요.
어, 아, 못 봤어.
자, 근데 자전님 어제 밤샌다고 피곤하지 않았어.
루시우 하면 되겠다. 자전이 형이,
어제 밤새신다고 막.
자전이 형 저도 돈에 싸주세요. <laughs>
<laughs>
근데, 근데 투입을 안 깔아서 못해.
너네 달아야 돼.
내가 공 빨리 모아봐.
야, 불, 오야.
와, 개삭제당했어.
네?
아, 삭제당했어. 운 나쁘게 삭제당했어.
야, 이거 뺐다 가지, 살짝.
리퍼가,
우리 힐, 힐이 조금 채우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한 명 없기도 하고.
그러면은 왼쪽으로,
아, 호구 뭐하냐?
아니, 들어가지 말아봐. 호그 죽던 말던 냅둬봐.
아, 호그 케어하려고.
저 왼쪽으로 왔어요.
호그 궁게이지 사십 퍼센트
그래? 우린 그럼 뭐,
거점 왼쪽에 있어요.
채워놨.
정면 갈까?
아,
이제 가도 돼.
내가 내가
미친 궁게이지.
어, 가도 돼, 가도 돼.
얘네 진영 무너뜨릴게.
고고고고고. 잠깐만, 저 지붕에 애쉬 있거든?
리퍼 있긴 해. 뒤로 리퍼 들 수도 있어.
와, 헐.
애쉬 부조화, 애쉬 반피.
아나한테 네 대 맞고 바로 죽었어.
<laughs> 아, 이거 위에 리퍼는 호그, 호그야. <laughs> 도망쳐.
아니, 뭐해.
아, 리퍼 내려와.
그러면 내가 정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지금.
애쉬 부조화.
아,
그니까. 아, 호그야? 거기 괜찮니? 나 자탄 간다.
뒤로 가야 되는데. 방벽 부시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자탄 걸어도 돼.
잠시만. 가기 좀.
야, 위에 있어.
뒤에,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잠시만.
할만해, 할만해. 나이스. 아나, 아나, 아나. 아나 필? 아나 수면도 없는데? 밥, 밥 부조화, 밥 부조화.
음,
리퍼 부조화, 리퍼 필?
와,
이걸 돼?
리퍼, 아야. 될만 했는데.
이제, 아, 아니야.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있네, 괜찮아, 나이스.
잘하면, 잘하면 되지. 어, 나이스, 오빠.
못 오게 막아. 아이고, 이러면 안 돼.
안 돼. 아, 우리 다일벤이야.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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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한 칸 먹었다, 한 칸.
어, 한 칸 됐네.
둔피 나옴, 둔피 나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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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이러면 이제 존심 부린다고. 아, 나 둔피 잘하고 있는데 이러고.
<laughs> 둔피 다시 들어간,
그러니까 잘하고 못하고가 아니라
뭘 한 번 더 봐. 한 번 더 보면 일 분대로 진입하겠다.
둔피 다시 뺀 건가? 너 왼쪽 밑에 애쉬 있어.
일단 아나 수면 빠졌다.
간다, 와.
아나 부좋아 때.
얘네 방벽이 없긴 한데.
아, 루시우가 왼쪽에 혼자 노는데.
어,
할만한데? 할만한데?
잠깐만.
가봤는데 다. 루시우랑 애쉬 옆에.
왼쪽 애쉬.
아, 나 죽었어.
아이고.
아, 개짜증나, 이씨.
애쉬 내가 볼, 왼쪽으로 빠졌다.
애쉬, 아, 아나필. 나한테 루시우. 아, 봐주지.
아.
와. 아, 그리고 쟤네 힐러들이 잘해.
어, 아니, 저렇게 혼자
와.
빽빽빽.
노는 거를 냅두는 게 이상한데.
아, 근데 지금 호그 저거 디바면 대박인데 그냥. 아, 디바래. 다른 거. 그러니까
아니, 혼자 노는 걸 끌던가 해야지, 호그가. 뭐,
라인이면 차라리 훨씬 나을 텐데. 와, 저 혼자 가서 뒤진 거 봐.
당연하지. 바꾸겠지, 뭐.
맞아, 바꾼다 그랬지 이번에도. 아니면
아니, 제발 바꿔.
아니,
안 바꿨는데? 안 바꾸는데? 아, 아파.
아, 나 궁이 오긴 왔는데.
아, 진짜 호그 어떡하라고.
오빠 나랑 같이 쓸래, 그럼? 재민 오빠 궁이랑. 어, 잠만, 나 아직.
야, 애쉬필! 애쉬필! 아이고.
어, 나 여기다 붙었어. 나 여기다 붙었어.
가, 가봐,
왜?
쏘리.
가봐, 가봐. 가봐, 가봐, 가봐.
쏘리, 라인 하나만 늦었어.
아니야.
괜찮아. 다리 앞에.
아니야, 나이스.
저기 아나 부좋아. 아나 반피. 아나 반피야. 리퍼 뒤에 부좋아.
뽕루시우다.
아, 그냥 쓸래. 아.
리퍼 자.
아, 깨웠어요.
봤어. 엄청 시간 여유 많은데 깨우는 거 봤어, 너.
루시우 부좋아, 루시우 부좋아, 루시우 반피.
아, 이거 저도 모르게 손이.
이게 안 된다고? 개에반데?
아. <laughs>
아, 에바야.
죄송합니다.
와, 애쉬 에임 좋은 거 봐라. 어, 애쉬 에임 좋은 거 봐. 꺼져, 애쉬.
아, 리퍼는 또 왜 뒤에 있어?
와, 리퍼 왜 또 뒤에 있어.
아니, 호그 빼세요. 궁이 우리보다 세 배는 빨리 차겠네, 진짜. 바꾼다며. 안 되면 바꾼다며.
얘네 자리야 궁이
한 번 더 봤잖아. 리퍼한테 썰리고 그냥 터져 죽는 거.
아, 진짜.
나 뭐 되냐고.
말을 하네.
아, 죽어요.
아, 이거.
아니, 뒤에 좀, 어.
야, 이 새끼야.
아, 뒤진다.
기다려. 나 그리고, 나 그리고 아직 안 갔어.
어, 겨우 살렸다. 진짜 겨우 살렸다, 진짜. 나 궁 찼어.
리퍼 부좋아.
나 궁
자리야 부좋아.
근데 얘네 자리야 궁이 있거든?
찼어.
라인도 있겠지? 리퍼 위에 그림자 밟기.
나눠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호그는 또 왜 저기서 자냐?
응. 그냥 호그를 어그로용으로 끄자.
리퍼 필?
에?
와, 리퍼 미쳤어.
누가 내려가면 방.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주는 방법 없어. 라인 부좋아.
리퍼, 리퍼.
일단 라인 부좋아. 일단 라인 부좋아.
아니야, 라인 할만해.
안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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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호그 좀 바꾸라니까, 진짜.
아, 끝까지 안 뺀다 진짜.
바꾼 다음에. 아, 짜증나.
진짜 끝까지 안 빼네.
아니, 루시우가 왼쪽에 혼자서 깔짝대는 걸 끌던가, 혼자 있는 것도 못 끌면 뭐 어떻게 호그를 하자는 거야. 끌어서 잡는 걸 못 봤는데.
아이, 궁충전기 새끼 진짜.
<laughs>
진짜.
아, 보조 배터리야. 미친. <laughs> 진짜. 개바잖아. 프로필도 막아놓고.
음, 말을 해.
말을 해.
와, 음, 정크?
정크?
보고 하는 거 봐서 개 못할 필인데.
근데 여기 정크는 어지간하면 평탄 치니까.
맞아. 수비 A, A 정크는 어지간하면 평타 치니까.
아, 뭐냐. 그럼 내가 뭐하지?
젠, 루, 베.
쟤네, 쟤.
아, 내가 젠야타 하면 돼.
응, 쟤.
과연 평타 진짜 여기서 못 치면은 우리 다 같이 무너지는 개쓰레기 팀 되는데.
상대 자리야 나오고 빨개져서 터질 필이다.
근데 여기서, 여기서는 아, 그게 있네. 근데 그건 어쩔 수 없지 뭐.
얘네 자리아가
정크랬을 때는.
그러면 안 돼요, 원래.
아, 쟤 입구 컷 하려다가 얘, 쟤 두부 죽을 것 같은데 뭔가?
정크여도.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저렇게 빨리 일어날 거면 왜 앞에서 <laughs> 두 방 때리고 왔냐.
좋아. 곱게, 곱게 왔어. 파라 있다.
괜찮아. 그 정도는 안 돼.
오른쪽이 파라 부조화.
아나 데려갑니다.
나이스. 아, 라인도 부조화야. 오른쪽 위에 파라 부조화. 한 대만 더. 반피.
한갈, 한갈.
자, 와, 오빠 딸피면 말하지.
어우, 애쉬 개잘 쏴.
아니야, 죽을 피가 아니었어.
미쳤나봐. 나 좀 살릴래. 애쉬 너무 잘 쏴.
방벽 채우고 있어.
자리야 셀프 없다. 디바 그거 계속 맞아주면 안 돼. 쟤네 공게이지가 더 빨라서.
근데 자리야.
아, 우리 편 히, 피가 없다 다.
잠만, 힐 좀만 막.
음, 우리 정크 딜 넣고 있어요? 왜 입구에 정크
아니.
뭔가 던지고 있긴 해, 자크를.
한갈. 자리야 셀프 없다.
파괴됐다.
어, 야, 야, 씨, 와, 살렸어요.
메르시 부조화. 와, 재민오빠. 라인
어,
이거 힐
부조화, 라인 부조화.
미친.
밴이야, 너.
아니야, 얘네도 라인 없어. 뭐냐, 자리야 부조화? 위에 파라 부조화.
나는 구슬 한
나, 나 빼고.
아, 미안해.
번만.
딸피.
메르시 개딸피.
나, 나 초월 있다.
나 윈스턴으로 올게.
메르시 부조화?
아, 라인 살렸다.
아, 정크 왜 이렇게 앞에서 싸우니?
라인 부조화. 아, 오빠 나 힐 돼?
정크 딜 안 나오고 있어, 지금.
야, 그냥 너가 죽여봐. 잡아봐. 죽여, 죽여, 할만해. 나이스.
나이스.
라인 되었어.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깨우지 마, 깨우지 마, 깨우지 마, 깨우지 마, 깨우지 마.
하나, 둘, 셋. 힐 밴!
메르, 아나, 아나.
나 힐 돼?
라인 힐 밴!
오케이, 힐러 둘 잘랐어요. 괜찮아.
부조화.
힐러 둘 잘랐어.
야, 거기 힐한다. 됐다.
내가 줄게.
어, 됐어. 나 구슬 한 번만. 어.
아, 가서 팔아잡고 싶은 거 엄청 엄청 억제하고 있었다.
됐다.
오, 좋아요.
아, 정크 덧 놓는 거 붙어보고 개초보야.
아, 얘 못한다니까, 얘.
우리 파라 하나 좀 빼지. 아, 제발 좀 빼지.
내가 정크해 줄게.
한갈.
얘네 근데 탱커궁 안 썼지. 뭐냐, 자리야 부조화.
어. 안 썼다, 안 썼다.
아이고, 아이고, 디바 너무 맞아주지 마요. 아프다.
네, 디바가 딜할 필요 없어요.
어?
아이고, 저 쓰레기 저거 진짜.
아, 네.
아니, 왜 곡사야.
어, 그냥 죽여, 어,
라인 부조화야.
라인.
죽여, 죽여. 할만해, 할만해.
메르시. 아! 아! 미안해, 이거. 내가 늦었다.
할만해.
아, 거기 힐 안 났는데.
Q를 못 눌렀어.
아, 쏘리.
좀 쓸라 그랬는데.
한갈? 아, 누웠다. 이거 줘야겠다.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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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근데
안 돼, 안 돼.
아, 나 이거, 아, 궁을 못 썼어.
정크, 정, 아, 쟤네 파라 빠짐.
아, 까비. 아예 어쩔 수 없어.
파라 빠짐.
이게 파라 내가 가는 거 보였어가지고 말해줬어야 되는데 바로 썼네, 궁.
날 쫓아낼 수 없어.
어? 정크 궁을 지금 썼다고? 비용신인가?
바꾸면,
해보려나?
응? 뭐야, 궁은 또 왜 썼는데 안 떠?
아니, 왜 앞에서 썼어? 미친아.
아니, 근데 썼는데 이상한 게 궁이 터진 그것도 킬로가 안 떴어.
얘네,
그니까.
아예 아무것도 안 나왔어.
그니까, 그니까. 토르비욘? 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아프다.
포탑이 때려지게. 오른쪽 밑에 애쉬. 애쉬 부조화.
야, 힐 밴.
메르시 부조화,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한 대.
방벽 다 없어, 쟤. 디바, 디바 내려가줘요, 이거.
자리야 부조화야.
아나 떨곰, 아나 떨곰.
아, 오빠 나 힐 안 되나? 고마워.
아, 나 죽었다.
아, 오빠 미안해.
아니, 근데 어쩔 수 없어.
라인 부조화. 어, 애쉬, 애쉬.
오른쪽, 왼쪽 봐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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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재민 오빠.
아, 저걸 못 잡았어.
나 없고 힐러 없으니까 좀만 뒤로 와봐.
개빡치네.
아, 이거 애쉬가 저 위도우 자리에서 풀딜하니까 이게.
와, 메르시가 케어 개오지게 해준다, 쟤네.
그러니까.
네, 우리 디바.
디바 깨지면 안 돼. 디바 앞에 보지 마요, 그럴 때.
우리 멜
그냥 뒤에 봐요, 그럴 때. 헤드 맞으면 바로 타죠.
여기서 해야겠다.
아이씨 정면. 뭐냐, 솔저 부조화요? 저기 애쉬, 애쉬
라인 개딸피.
아, 까비.
부조화. 애쉬.
오케이, 나 힐.
짤.
메르시 부조화. 뭐야, 뭐야.
궁 써봐요, 궁 써봐요. Heal ban, heal ban, heal ban. 라인 heal ban, nice.
부조화.
Nice.
아, 이거 너무 많이 썼다.
아, 나이스.
아니, 나 탱커 궁 두 개 있구나.
괜찮아요, 이 정도.
아, 쓰지 말걸.
파라 나옴, 파라 나옴, 파라 나옴, 파라. 아, 진짜 포탑이 있으니까 일 인분이 하네 이제.
그러니까. <laughs>
<laughs> 얘 토르비욘 황금무기야,
포탑이 일 인분 해주네.
아니, 돌비랑 그
심지어.
아휴.
포탑이랑 합쳐서 일 인분이야. 와이씨, 개아프네.
근데 파라 나와서 이번에 좀 안 좋을 것 같아. 깔짝.
우리가 계속 덮쳐주면 포탑이 일할 수 있거든? 괜찮아, 그 정도는.
난 솔직히
야야야야, 저쪽으로 온다.
여기 있다, 여기.
수비할 때 젠야타 어디 써야 될지 모르겠어.
스턴필드, 스턴필드 그쪽으로 간다. 스턴필드 그쪽으로 간다. 그쪽 애들 다 왔다.
top으로 간대, top으로 삼 층.
자리야 부조화. 아, 방벽 빠졌어.
나 뒤 물러갈게.
파라 부조화.
뒤
오른쪽,
디바 거기 힐 안다요.
물러갈게.
오른쪽에 파라. 오, 나이스!
나이스 파라 컷.
<laughs> 라인 부조화, 라인
나이스.
나 빠졌어.
부조화.
한갈.
아, 살렸다, 파라, 오른쪽. 오른쪽 파라 부조화요.
파라 깔짝대.
메르시 부조화? 파라 부조화.
디바 거기 나와요.
한 대만 더, 파라. 파라, 반피.
아, 안 나와.
제발 맞아라.
아, 파라 케어 개오져.
어, 뻘궁, 뻘궁.
할만한데?
자리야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라인 개딸.
나 힐 한 번만.
오빠 잠시.
아, 개 아프게 하네. 어, 여기만 poking해.
자리야 부조화거든요?
앞도 빠졌지?
파라 부조화. 오빠 나,
어, 그니까 여기만 poking해, 여기만. 개 짜증나게.
어, 딜러끼리 케어하는 거.
너가, 아, 아, 힐 다 했구나. 힐 궁 다 있구나.
예요.
오손도손 잘 버텨주세요.
<laughs> 저 초월 왔으니까 다음에 자리야랑
너 초월 있으니까 가까이 있는 게 낫겠다.
쟤네, 쟤네 이제 자탄 포화, 자탄 포화 돼지.
살짝 뒤에 있으면 돼.
어, 아니다. 리퍼 나왔다.
삼 층, 삼 층, 삼 층. 삼 층 간다.
리퍼?
나 아플 것 같은데 이제.
나 여기서
응.
이게 자,
아, 조심하게.
이유가 없는데, 이러면.
너 맞는다. 거기 힐한다. 아야.
에?
나 라인으로 바꾸려고. 어.
아,
아, 힐 밴 안 닿다.
어, 어.
나 시간 벌게.
잠깐만, 나 내려간다, 스톰피드랑 같이.
솔로 간다, 야.
스턴필.
아, 죽었다.
라인 재웠어, 재웠어.
라인 산다, 부조화. 어, 잠시만, 정면에 애쉬 있네. 미안해.
비벼, 비벼. 나한테 리퍼 왔어. 나노야. 나 죽을게, 그냥. 뒤에 리퍼 있다. 뒤에 리퍼 생각해. 나노 리퍼, 리퍼, 리퍼 궁 있어. 이거 리퍼 궁 있어. 백 퍼센트. 비벼야 돼.
리퍼 부조화거든요, 팀장님? 리퍼 죽여주세요, 제발. 아,
아, 못 죽여, 못 죽여.
삼십 초, 삼십 초.
리퍼 부조화.
우리, 우리 지금 아나가 너무 프리 힐이거든.
리퍼 짤, 리퍼 짤.
컷, 컷.
더 좋아.
밀었어, 밀었어.
라인 부조화야.
라인 밀었어. 야, 이거 삼십 초, 십 초, 이십, 십칠 초.
잠깐만, 저 위에 애쉬 부조화.
십칠 초니까 비벼, 비벼, 그냥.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거점에.
메르시도 밀었어. 자리야 셀프 없어.
자리야 자방 없어, 자리야, 자리야.
그냥 계속 밀게, 이렇게. 야, 자리야 떨궜어, 자리야 떨궜어.
자리야 부조화야. 아니, 왼쪽에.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예!
아, 이거.
나이스.
아, 마지막에 햄스터 개웃기다. 아,
<laughs> 아, 개웃기네.
휴. 일 인분은 역시 뚝딱이었던 거임.
아,
와,
기본 이 인분인 거임, 뚝딱이.
와.
근데 음,
합쳐서.
합쳐서 일 인분.
와,
<laughs> 아, 그니까. 그러면 안 돼.
와, 리퍼 잘한.
아휴,
아우.
정크, 정크 영 킬 하지 않았어? 영 킬?
그니까요.
맞아요. 정크형 킬이었어.
아, 나 레킹볼 바꾸길 잘했다, 마지막에.
맞아, 맞아. 아니, 그리고.